예, 반갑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우리 옥산 진입로 확포장 공사 준공식에 추진위원장이신 이해건님이 올라와서 가지고 인사말을 해야 되는데 목이 별로 안 좋다고 해서 제가 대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널리 양지 바라겠습니다. 저는 옥산서원 운영위원장을 맡고 있는 이지성입니다. 그런데 저는 감개가 무량하고 눈시울이 시큰시큰하고 눈물이 날라 합니다. 왜냐하면은 옥산서원 지어진 지가 1572년도에 지어졌습니다. 지어지고 금년이 451년입니다. 451년 만에 옥산 진입로가 확포장 되고 오늘 준공식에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옥산마을에서 태어나서 옥산마을에 지금까지 객지생활 30년 하고 고향에 돌아가 30년 만에 오늘 이 준공식을 보니까 제가 눈물이 자꾸 나올라 합니다. 근데 오늘 이해건 씨가 대독을 해야 될 부분을 제가 하게 돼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옥산 진입로 확포장 공사 준공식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참석하여 주신 내빈 여러분과 동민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옥산 지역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시고 진입로 확포장 공사에 도움을 주신 주낙영 경주시장님과 이철우 시의장님, 기관공사 여러분과 함께 최병준 도의원님, 그리고 특히 부원건설 김중태 현장 소장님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립니다. 주민들의 숙원 사업이던 옥산마을 진입로 확포장 공사 추진을 맡아 진행하면서 주변 농지 등 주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고 생각하면서 이 자리를 빌려 모든 분들께 고맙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평소 도로가 협소하여 농번기에 옥산서원을 방문하는 관광객들의 차량이 많은 시기에는 사고 위험이 항상 염려되어 걱정하여 오던 주민들의 숙원 사업을 오늘 준공식을 가지게 되어 공사 관계자 여러분들께 옥산 주민들을 대표하여 감사의 인사 말씀을 드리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항상 행운과 함께 하시기를 바라며 인사에 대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
아, 큰 절을 올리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네, 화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말씀과 함께 인사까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